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로 오십 절의 말씀, 더 큰 이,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이 참 길어요. 오늘 오십 절까지인데요. 자, 전체적인 맥락을 다시 한번 짚어보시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결정을 내렸습니다. 예수를 죽이고자 했습니다. 책 잡고자 했고 모함했습니다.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이를 예수님이 고치셨습니다. 그 기쁨과 그 감사의 상황에서도 이 바리새인들은 말했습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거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가 설 수 있겠느냐? 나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다. 그러면서 어제 본문에서 말씀하셨죠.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얻지 못하느니라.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겠건만 어찌하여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좋은 나무인 너희들이 나쁜 열매를 맺고 있냐. 어제 본문에서 제가 카톡 우리 채널방에 함께 나누었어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상황이 슬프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 당연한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너무나 슬픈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가운데 오늘 본문 삼십팔 절을 보세요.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더 이상의 표적은 필요 없습니다. 다시요. 더 이상의 표적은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도 이미 귀신 들려 보지 못하고 말 못하는 자가 고침을 받지 않았습니까? 이뿐만이 아니잖아요. 이미 예수님인, 예수님은 온갖 병자를 다 고치셨고요. 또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요. 또한 그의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가르치다, 전하다, 고치다. 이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표적을 원하나이다. 끊임없는 이 표적 구함. 이들은요, 이미 이루어진 일에 대해 집중해야 했고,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표적을 원해요. 기적을 원해요. 또 다른 어떠한 현상적인 내 눈으로 보고 손으로 잡고 발로 누리게 되는 그 무엇인가를 우리는 끊임없이 갈구합니다. 마냥 틀렸냐고요? 아니요. 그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마찬가지거든요. 목회를 하면서 예수호매실교회가 오늘 여기까지 오면서 그리고 앞으로도 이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할 터인데, 하나님 표적을 주십시오. 하나님 기적을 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 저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기도해요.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왕왕 말씀을 드리죠. 큐티 본문 한정되어져 있잖아요. 처음과 마지막을 이어보세요. 기억나시죠? 물론 백 퍼센트 다 그 내용들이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의미심장함을 줍니다. 자, 삼십팔 절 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마지막 오십 절을 보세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한번 연결해 볼까요? 끊임없는 표적을 원하는 그 악하고 음란 세대가, 음란한 세대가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 이게 오늘 본문의 결론입니다. 다시요. 끊임없는 표적을 원하십니까?
어떠한 내 눈에 보이고 손으로 잡히는 그러한 현상을 원하십니까? 예, 좋아요. 좋습니다. 하지만 이거와 버금가게 이미 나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하심, 나의 삶의 현장 가운데 이미 허락하여 주신 그 사명의 자리, 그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몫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잊지 맙시다. 다시요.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자리, 삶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들의 모습, 하나님의 자녀됨, 이것이 있어야 한단 말이죠. 그런데 표적을 보기 원합니다 라고 구하고 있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의 이 몇 사람, 이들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를 따르는 자가 아니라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자들이었단 말이죠. 자, 오늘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요, 요나보다 더 큰 이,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말씀하시죠. 사십일 절 보세요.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왜 요나보다 더 큰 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요나는 삼 일간 큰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잖아요. 십자가와 부활을 예표하고자 함이었습니다. 또한 사십이 절을 보세요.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자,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보시면 심판 때에 라는 공통의 상황이 전제되어져 있습니다. 심판 때에. 지금 예수님은요, 표적을 구하고 있는 이 악하고 음란 세, 음란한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지금 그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계시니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남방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하여 땅 끝에서 찾아왔잖아요. 하지만 솔로몬보다 더 큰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 하늘의 모든 영광을 내려놓으시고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사 우리를 찾아오셨죠.
솔로몬보다 더 큰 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찾아오셨단 말입니다. 요나보다 더 큰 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찾아오셨단 말이죠. 얼마나 영광스러운 이야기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귀 기울여, 아니 우리의 온 삶을 내어 맡기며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더 큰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표적을 구하십니까? 무언가의 특별한 현상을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 오십 절을 잊지 맙시다. 누가 예수님의 어머니요, 형제요, 자매요, 누이요, 동생이 됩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표적을 원하신다고요? 예, 기도합시다. 하지만 그 원하는 만큼 그 이상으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더 큰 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의 승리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이 온전해지며 더 큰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우리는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계속해서 기도합시다.